오늘은 장흥군 관산읍의 매매가 이천오백만 원의 시골집이 나왔습니다. 도로 진입 좋고요. 마당도 넓고 집 상태도 괜찮은 시골 빈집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매수를 하면은 그만큼 차감된 비용만큼 리모델링 비용에 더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수리공사가 완성 후에 내가 원하는 집에 거주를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곳은 뒤로는 천관산 국립자연휴양림 도립공원이 있고요. 앞으로는 정남진 바다가 있는 곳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백십 평이고요. 본체 시골집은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 등본이 있는 주택입니다. 옆 창고는 대장에 기입이 안 되어 있고 한쪽에는 사랑방으로 사용을 하셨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코너로 된 큰 진입로는 마을분들의 단체 소유의 현황 길이어서 한 사람이 단독적으로 길을 막거나 하는 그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적도상 도로는 입구 대문 쪽인 반대편 쪽으로 있습니다. 상수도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계셨습니다. 장흥군의 시골 빈집 매물의 가장 큰 장점은 진입로가 코너에 있어서 대형 큰 차를 소유하시는 분들이나 영업용 차량을 소유하시는 분들은 제 차처럼 담벼락 바로 아래에 주차를 하고 집으로 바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파란 대문을 양쪽으로 활짝 열면 자가용 차량은 마당 안으로 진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당 안으로 들어서면 넓은 시멘트 마당이 보이고 있고요. 주택의 지붕은 시멘트 기와에 페인트도 깔끔히 칠해진 것이 그대로 보였습니다.
외부 샤시는 교체가 되어 있지 않고 주택 앞으로는 평상이 놓여 있어 큰 감나무나 화단 겸 텃밭을 바라보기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주택 왼편으로는 창고 겸 사랑방이 있습니다. 오른편에는 창고에는 문이 잠겨 있어서 볼 수가 없었고 사랑방으로는 충분히 상태도 양호해서 내부 수리하시면 요긴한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랑방 옆으로 담벼락 아래에는 자그마한 쌈채소 같은 것을 키울 수 있는 텃밭이 보이는데요. 오랫동안 경작을 안 해서 지금 현재는 잡풀이 무성한 묵전 상태입니다. 중간에 상수도 미터함도 보이고 있고요. 주택 정면에는 솥단지를 넣을 수 있는 화덕도 보이고 그 옆으로는 큰 감나무와 화단 겸 텃밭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잡풀 매트를 깔아 놓으셨습니다. 화단 경계로 쌓은 블럭 벽돌을 치우시고 대신 한옥에서 많이 쓰이는 메주 벽돌 같은 것을 쌓아서 만드시면 더욱 이쁜 화단 겸 텃밭이 될 것 같습니다. 화단 옆으로 오래전에 사용을 했던 빈 축사가 보이는데요. 옛날에는 집집마다 소를 키워서 이렇게 낡은 축사들이 마당 안에 있습니다. 이 공간을 철거하시면 더 넓은 마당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철거하시면서 바닥도 깨트리는 작업을 하면 텃밭을 크게 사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는 앞쪽에 있는 문이 잠겨 있어서 돌아서 화장실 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화장실과 욕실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시골에서는 욕실에 변기를 같이 두지 않는 집들이 많은데요. 장흥군의 시골 빈집도 욕실과 바로 옆에 화장실을 분리를 해두셨습니다. 욕실에 세탁기를 둘 만큼 공간도 넉넉해 보였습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거실이 넓어 보였습니다. 흔히들 시골 집들을 현장 임장을 하면 일자형 구조의 방들이 일렬로 길게 있는 반면에 장흥군 시골집은 양쪽에 방이 있고 중간에 큰 거실이 있는 구조라서 도시에서 거실 문화를 적응을 한 분들도 지금 보이는 구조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도배 상태도 깔끔해 보였고요. 제가 반대편에서 바라보는 거실의 모양입니다. 주택의 층고도 시골집 치고는 그리 낮지가 않았습니다. 이곳은 주로 사용하시는 방이고요. 반대편에는 운동장처럼 아주 넓은 방이 있습니다. 총 방 두 개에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실내 욕실, 화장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관산읍 소재지가 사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고요. 바닷가는 일 킬로미터, 바로 뒤에는 천관산이 있는 곳입니다. 오늘은 장흥군의 시골집을 안내해 드렸습니다.